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챌린지입니다. 빙그레의 닥터캡슐이라는 제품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눈치채셨겠지만 광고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광고 의뢰도 들어오네요. 취미탐험의 방식대로 이 제품을 보여달라는 요청을 받은 건데요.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옛날에는 이렇게 파란색 라벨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이렇게 빨간색 라벨로 나오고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세요. 완전 귀여운 사이즈고요. 은박 뚜껑이 아니고 제대로 된 뚜껑이니까 뭐가 단단해 보이고 좋네요. 국산 원유 육십 퍼센트, 뭐 정제수, 올리고당, 혼합 분유, 네덜란드산, 아일랜드, 독일, 어, 되게 글로벌한 제품이네요. 또 보니까 뭐 폴리덱스트로스, 프로텍트 캡슐 이백팔십팔 밀리그램, 식이섬유, 배 농축액, 매실 농축액, 어, 크림향, 매실향, 참다래 농축액, 효소 처리 스테비아, 홍삼 농축액. 와, 되게 다양한 향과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요구르트에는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죠. 유산균 주, 유산균이 밀리리터당 일억 마리 이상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효과가 좋겠어요. 성분도 성분이지만 닥터캡슐의 가장 큰 특징은 캡슐이죠. 이 캡슐이 있기 때문에 유산균이 위산에 죽지 않고 장까지 간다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 캡슐을 씹어먹지 말라는 광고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캡슐이에요. 그게 살아서 이렇게 장까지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씹으면 안 되죠.
이렇게 초성을 프린트해서 뭔가 재밌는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아, 너무 프린트에 힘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프린트가 돼서 나오니까 제 마음 같아서는 치읓, 미음, 티귿, 히읗 이렇게 모아서 취미 탐험을 만들고 싶었는데 제가 받은 제품으로는 좀 어렵겠죠. <laughs> 자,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가만 보자. 이거 어, 영어가 있는데요. 중국어 될지 모르겠어요. 자, H 그리고 A 다음에 O 이렇게 하면 중국어로 얘기하는 하오가 됩니다. 하오. 여기에 <laughs> 하트를 붙이면 하오, 좋아 하고서 하트까지 붙는 한글로 뭔가 만들어 봐야 되는데 여기 주어진 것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자, 이응, 쌍비읍, 기역, 디귿, 기역입니다. 자, 이걸로 뭐가 되냐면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굉장히 중요한 패션 아이템이 생겼죠. 바로 가디건인데요. 자, 아빠 가디건 또는 오빠 가디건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쨌든 만들었죠. <laughs> 네.
오빠 가디건.
이렇게 알파벳이나 초성을 가지고 뭔가 유니크한 뭔가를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도 좋겠지만 어, 취미탐험스러운 게 뭐가 있을까요? 제품을 보니까 캡슐과 유산균이 섞이도록 충분히 흔들어서 마시라고 하거든요. 저글링을 해보겠습니다. 저글링을 하면 잘 섞이겠죠? 자, 하나, 둘, 셋. 자, 도전 가보겠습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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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예! 간단하죠? 네. 아, 뒤집어졌네요.
한 번 더.
닥터캡슐 저글링 도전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Yes! 저글링 하듯이 잘 섞어서 드시길 바랍니다. 잘 섞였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충분히 잘 섞였습니다. 음, 어, 진짜 맛있는데요. 아, 못 참겠는 게 중간중간에 느껴지는 그 알맹이들이 있어요. 캡슐. 캡슐을 너무 씹고 싶어요. 하지만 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씹으면 안 되죠.
아, 맛있네. 딱 봐도 취미탐험다운 게 뭐가 있을까요? 보틀 플립. 제가 보틀 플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한번 이 제품을 가지고 돌려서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챌린지 닥터캡슐 보틀 플립 도전해보겠습니다. Yes!
다시 해라.
닥터캡슐로 보틀 플립 도전해보겠습니다. Yes! 닥터캡슐로 저글링도 하고 보틀 플립도 했는데 이렇게 끝내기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광고 콘텐츠인데 좀 어려운 거, 조금 더 어려운 걸 도전해 보겠습니다. 바로 보틀 위에 보틀을 세우는 아주 어려운 레벨의 보틀 플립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까요? <laughs>
한 번만 더.
여기까지. <laughs> 아, 원래는 이렇게 띄워서 돌려서 탁 세우고 싶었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이것만큼이나 힘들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닥터캡슐을 찾는 것이었는데요. 마트 또는 편의점에서 판매 중이라고 하지만 저희 동네 주변에는 아무리 찾아도 모든 편의점을 가고 모든 마트를 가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공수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구르트계의 허니 땡땡 칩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희소성이 높습니다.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현재 닥터캡슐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는 이런 초성을 이용한 다양한 인증샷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제품을 찾기 어려우니까 응모율도 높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닥터캡슐을 찾아서 인증샷을 올리면 당첨될 확률이 엄청 높아집니다. 상품은 마우스패드라고 해요. 자, 오늘 이렇게 빙그레 닥터캡슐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잠깐 놀아봤습니다. 아, 마지막 챌린지를 성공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안타깝네요. 그래도 이렇게 뒤집어서 세우기는 몇 번 성공했습니다. 인정? 앞으로 닥터캡슐이 더 많은 곳에서 팔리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지금 바로 주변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닥터캡슐을 찾고 이벤트에도 응모하시길 바랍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